어, 이창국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고 있는 곽노현입니다. 전 서울시 교육감으로 어, 소개하는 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좋으시겠나요? 어, 존경하는 전농 일 동, 전농 이 동, 답십리 일 동 유권자 여러분, 어, 저는 동대문구 의원 후보 이창국 선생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초의회에는 교육 전문가가 꼭 필요합니다. 동대문구 의회는 방과후 학교, 돌봄, 그리고 학교 지원 사업을 위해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합니다. 반드시 교육 전문가가 있어야 되죠. 자, 유초 중등 교육의 첫 번째 전문가 누구입니까? 유초 중등 교사입니다. 우리 이창국 선생님은, 이창국 후보는 중학교에서 생물과 과학을 삼십 년도 넘게 가르친 분이세요. 누구보다도 교육 전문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마지막 몇 해는 혁신학교에서 혁신교육을 책임지는 혁신부장으로 일했습니다. 또 중랑구 교육정책 자문관으로 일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단법인 징검다리 교육공동체의 상임이사로, 또 동부교육시민모임의 초대 대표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신 분입니다. 어, 교직사회, 구행정사회, 그리고 시민사회에서 골고루 경험을 쌓았어요. 그 두 번째로 동대문구 의회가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인재는 환경 전문가라야 합니다. 자, 동대문구 의회에 환경 전문가 있을까요? 아까 교육 전문가도 없지만 환경 전문가 꼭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입니다.
전염병 시대입니다. 쓰레기 폐기물 시대예요. 자원 고갈 시대입니다. 재생에너지 시대입니다. 이 모든 주제는 한 사람을 요구하죠. 생태 전문가, 환경 전문가입니다. 이창국 후보는 생물학을 전공하고 학사를 했고요. 석사에서는 환경학으로 석사를 했습니다. 전문가예요. 또 그 증거가 우리 서울교육청에서 서울교육청에 이제 조희연 교육감이 계시잖아요. 서울시 탄소 중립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이사장으로 모신 분이 바로 이창국 후보시죠. 그래서 아, 뿐만 아니네요. 이, 그걸 살아내고 있어요. 주말이면 벌써 몇 년째 주말 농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생태적 감수성과 그 생태주의를 시, 어, 삶으로 어, 살아내겠다는 각오가 없이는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천으로도 굉장히 훌륭하시죠. 마지막으로 이창국 선생, 이창국 후보는 인품이 굉장히 훌륭한 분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가족을 보면 알잖아요. 이 부부간의 금슬로 아마 둘째가라면 서러울 거예요. 그것은 부부가 서로 존경으로 뭉쳐있다는 뜻입니다. 배우자한테 존경받고 자식들한테 존경받는 사람, 멋지지 않습니까? 굉장히 훌륭한 요소거든요. 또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따라요. 이렇게 보면 근엄해 보이지만 굉장히 또 어, 뭐라 그러나요? 잘 놀 줄 알아요. 가무악에 두루 능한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하고 굉장히 예, 빨리 사귀고 또 깊이 사귈 줄 알아요. 요약컨대 이창국 후보는 동대문구 의회가, 아니 우리나라 기초의회가 결여하고 있는 교육 전문가입니다. 환경 전문가입니다. 가정생활이 모범적이고 리더십으로 사람들을 동기부여할 줄 아는 분입니다. 더 이상 동대문구 의원 후보로 적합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 또 찾기 어렵습니다. 자신 있게 우리 유권자 여러분에게 이창국 후보 지지합니다. 무소속이지만 꼭 밀어주십시오. 본래 이 동대문구 마선거구는 사 인 선거구 아닙니까? 네 명을 뽑아요. 양당에서 하나쯤 뽑고 한 사람, 두 사람은 반드시 교육 전문가, 환경 전문가, 노동 전문가 이런 분을 뽑아야 됩니다. 그러라고 있는 게 사 인 선거구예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이창국 후보 필승 카드로 만들어 주십시오. 앞으로 사 년 이창국 후보를 구의원으로 마음껏 부리십시오. 아주 훌륭한 공복이 돼서 동대문구 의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겁니다. 동대문구의 교육예산, 환경예산 뿐만 아니라 노동복지예산, 시민사회 지원 예산도 한층 더 꼼꼼하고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게 할 겁니다. 모든 종류의 글을 잘 쓰고 기획을 잘하기 때문에 필요한 조례를 만들 것이고 정책 질의를 할 것이고 정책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예산을 꼼꼼하게 사용할 거고요. 행정감독을 제대로 할 겁니다. 이런 후보 다시 찾기 어렵습니다. 자, 고민을 덜으셨죠? 이제 유권자 여러분, 이창국 후보 밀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창국 후보 화이팅!